오늘 내용은 어느 하나 뒤로 미룰 수 없는 긴급한 현안 사항입니다. 그런데 지사님께서는 산적한 민생경제 현안 속에서 중앙정부와 대립각을 세우고 정치적인 행보에 보이는 것 같아서 우려감이 있습니다. 경제는 민생과 직결되기 때문에 그 정책 또한 실효성 있게 추진돼야 됩니다. 지사님의 정책이 미래 세대의 부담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지속가능한 경기도를 위한 현실적인 정책을 추진해 주십시오. 그 과정에서 의회와 소통할 것을 당부드립니다. 먼저 본격적인 질문에 앞서 지사님께 묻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십이 년 경기도 세수 결산액은 십오조 칠천억 원이었습니다. 이십삼 년 칠월 말 기준 도세 징수액은 팔조 이천삼백팔십억 원이었고요. 이는 전년 대비 칠천팔백사십오억 원이 감소된 금액입니다. 지속적으로 지금 세수가 감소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십삼 년 경기도 최종 징수액을 얼마로 예상하십니까?
어,
이십사 년 세수 추계 예상액은 어느 정도로 보십니까?
내년도 세입은 저희가 한 십오조 천억 정도 들어올 것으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전쟁, 고금리, 고물가, 부동산 시장 침체, 어디로 봐도 지금 국내 경제 여건을 봤을 때 세수는 누가 봐도 계속 감소할 상황이에요. 이런 불안정한 재정 상황에서 묻겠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지사님, 돈 있으십니까?
우리 경기도 돈 얘기하는 겁니까? <laughs> 예, 저희가 발표한 것처럼 육 점 구 퍼센트로 적극 재정을 할 정도의 저희가 재정 대책은 다 만들었습니다.
표출자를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지사께서 지난 육 일에 발표한 이십사 년도 본예산 기자회견에서도 국내외 정세의 불확실성에 대해서 많이 우려하셨습니다. 우려하시면서도 경기도는 이십삼 년 추경을 시작으로 확장 재정 기조를 내년에도 이어가겠다라고 주장을 하셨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확장 재정 기조를 이어가고 단단한 미래를 챙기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이 도지사님 발언 자체가 상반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래의 위기 가능성이 없는지, 정말 곳간을 채우지 않고 비워도 되었는지 고민하셔야 됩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지적을 해주셨고요.
대신
지금 경제가 어렵기 때문에 지금 확장 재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문제의식은 같은데 해법은 다른 것이죠. 다 안 좋은 상황에서 재정만 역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렵기 때문에 확장 재정을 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렇죠.
네.
어려우니까. 코로나 위기 대응으로 재정지표가 진짜 너무 악화된 상황입니다. 이랬을 때 경제성장과 미래세대 부담을 덜어내기 위해서는 지속 가능한 재정정책이 필요한데 어렵기 때문에 돈을 푼다. 아까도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총수요 곡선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임시적으로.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물가 인상은 계속 지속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다음 자료 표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사님께서는 정부의 건전재정을 언급하면서 경기도의 확장 재정이 답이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건전재정과 확장재정을 대척점이라고 지금 이렇게 대척점을 지금 만들어 놓고 계시는데요. 지금 윤재옥 원내대표께서 십일월 삼일 날 발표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고물가로 인해서 건전재정 기조를 유지하겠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김동연 지사님께서는 팔월 이십오일 추경을 하시면서 확장재정을 하시겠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용을 구체적으로 볼게요. 그러니까 고물가로 건전재정 기조를 유지하겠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그러나 선별적으로 지금 인플레 억제를 위해서 선별적으로 소상공인 청년 지원 복지 예산은 확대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김동연 지사님께서는 취약계층 복지, 미래를 위한 투자, 일자리 창출을 위한 확장 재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십시오. 뒷부분에 있어서 소상공인 이 부분과 취약계층 복지 이 부분 공감도 형성되지 않습니까? 거기다 그런데 지사님께서는 확장 재정을 하겠습니다 하고 그러나 허리띠를 졸라매고 뼈를 깎는 공공 부분의 구조조정을 강행하겠다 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또 말 그대로 재정 건전성에 접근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거는 어떻게 봐도 누가 봐도 순서가 바뀌었을 뿐이지 결은 똑같은 내용 아닌가요?
지금 윤재옥 대표가 이런 얘기를 하신 거를 저도 봤는데, 우선 건전재정이란 말에 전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건 건전재정이 아닙니다.
말은 그럴싸한데 다 똑같습니다. 지사님의 마인드다. 모든 사람들은 전부 다 지금 제가 밑에 써놨지 않습니까? 궁극에 있어서는 경기 진작과 경제 성장 잠재력 향상입니다. 국민을 위해서, 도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겁니다. 단지 방향성이 조금 다를 뿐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지사님은 확장 재정을 위한 공공부문의 긴축을 추진하면서도 정부의 건전재정 기조를 긴축재정이라고 폄하하면서 반대의 논리만 지금 주장하고 계십니다. 그다음 제가 당시 아까 한 것의 연장선으로 가겠습니다. 김동연 지사님께서는 정치 포퓰리즘에 대한 우려를 했는데 기회소득, 지사님께서 지금 추진하고 계시는 기회소득도 마찬가지 복지 포퓰리즘이 아닌가라는 지적에 대해서 지금 말이 많습니다. 이재명 전 지사의 기본소득의 효과성에 대해 지금도 많이 지적이 되고 있는데요. 기본소득의 원칙은 보편성, 무조건성, 정기성이다 말씀하시면서 누구에나 조건 없이 정기적으로 기본소득을 지급하는 것만큼 포퓰리즘으로 흐려지는 게 단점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기본소득이 포퓰리즘이 될 수 있다고 간접적으로 인정을 하신 겁니다. 저는 기재부 차관 시절 지사님께서 미래 세대의 현 시대의 부담을 전가하지 않은 책임 있는 재정 운영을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소신파 행정가로서 당장의 경기 회복을 중요하지만 도지사가 기재부 장차관 시절 우려하고 소신을 갖고 정치권에 맞서 목소리를 낸 것처럼 저는 경기도의 미래 세대를 위한 재정 운영의 건전성 확보도 중요한 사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효율적인 건전재정 운영을 위해서 재정 준칙을 법제화 추진하고 있는데 경기도 차원의 재정준칙 제정도 검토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시는데 짧게 한번 대답해 주십시오.
동의하지 않습니다.
동의하지 않습니까?
예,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들의 운신의 폭을 좁힐 것입니다. 안에서
그렇지만 지금 이렇게 확대 재정, 지금 보십시오. 통합 재정 안정화 기금에서 지금 작년에도 저희가 신중하게 가자 했을 때 구천억 전출했습니다. 그다음 요번에 또 오천억 전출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 돈은 그 돈은 그 돈은 그럴 때 쓰라는.
그럼 고, 계속 그러니까 그렇게 쓰라고 하지만 이게 신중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계속 빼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곳간 비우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 어느 하나 뒤로 미룰 수 없는 긴급한 현안 사항입니다. 그런데 지사님께서는 산적한 민생경제 현안 속에서 중앙정부와 대립각을 세우고 정치적인 행보에 보이는 것 같아서 우려감이 있습니다. 경제는 민생과 직결되기 때문에 그 정책 또한 실효성 있게 추진돼야 됩니다. 지사님의 정책이 미래 세대의 부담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지속가능한 경기도를 위한 현실적인 정책을 추진해 주십시오. 그 과정에서 의회와 소통할 것을 당부드립니다.